안녕하세요, 천령사TV 시청자 여러분, 무령신녀입니다. 예, 제가 자주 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사실 좀 이제 시끄러운 신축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달의 운세를 벌써 업로드를 했거든요. 이달의 운세를 업로드하면서요, 보다 보니까 여러분 궁금하잖아요. 이달의 운세가 그럼 이렇다는데 나의 연애는 이달이 어떨까? 혹은 금전은, 혹은 나의 취업은 어떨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세요 혹시? 저만 그런가요? 제가 지금 준비해갖고 온 컨텐츠요. 이제 신축년 양력 1월, 음력으로는 경자년 기축월입니다. 여러분의 간단한 이달의 연애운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물론 제너럴 기준입니다. 시작할게요. 자, 경자년 기축월이요. 제가 이달의 운세를 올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신축년으로는 양력 1월이지만 사실상 음력으로는 아직까지 절기가 바뀌지 않아 경자년 기축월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요달에 이달의 연애운 일단 보시면요, 일단은 새 사람을 만나시기가 좀 힘든 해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싱글이다라는 기준 하에서예요. 사람이 좀 무서워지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달은요. 그러다 보니 사실은 이달 이 기축월은요, 연애보다는 사실 이별에 좀 특화된 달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달에 뭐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런데 이달에 뉴페이스를 만난다, 혹은 새 사람을 만나서 연인이 생긴다, 인연이 생기게 된다 라고 하시게 되면 완전히 몰랐던 사람일 확률은 사실 좀 적고요. 내가 알던 사람을 만날 확률이 좀 높습니다. 또한 알던 사람이 아니라면 그 사람을 통해 만나시게 됐거나요. 또한 좀 뭐라 그럴까, 오래된 인연인 만큼 오래 갔으면 좋겠거든요. 그런데 시기가 좀 이렇게 좀 움츠려드는 시기다 보니까 생각보다 사실 이렇게 연인으로까지 발전되기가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 분들과 이달에 만난 인연과 오래 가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서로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 그리고 설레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또한 만약에 내가 아직까지 싱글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달에 언제 연애를 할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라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구독자님, 웰컴 라이프, 싱글을 즐기세요. 싱글인 내 라이프를 즐기시는 게 훨씬 좋은 달입니다. 그렇게 경자년 기축월이요. 연애보다는 이별에 조금 특화된 시기, 조금 답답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 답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지만 그런 걸 느낀다 하더라도 물론 배려를 하시면 충분히 바뀌실 수 있거든요. 그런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내 연인과 권태기신가요? 설레임을 즐겨보십시오. 만난 지 얼마 안 되셨나요? 그럼 더더군다나 서로가 서로에 대한 설레임을 좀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광고 아니에요. 저 설레임 싫어합니다. 그런 걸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조금 이달은 이별을 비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요. 경자년 기축월 신축년 이제 양력 1월이에요. 이달에 연애 간단하게 봐드렸어요. 이달은요, 좋은 사람 만나시길 기원하겠지만 사실상 제가 보니까 좋은 사람을 어려울 것 같고요. 이런 시기일수록 외롭지 않으시길 기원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않고 눌러주시고 가는 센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